김다현은 유명한 작곡가 이찬원의 특별한 조언을 받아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이는 현역 가왕대회의 결승 무대에 대한 중요한 전환점으로 자리매김됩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사랑을 모두 표현할 것이다. 그녀의 곡은 독특한 멜로디와 가사, 그리고 그녀만의 감성이 담긴 음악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이찬원 작곡가는 많은 히트곡을 창작해낸 명성 있는 인물로 그는 김다현이 적절한 노래를 선택하는데 도움뿐만 아니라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와 라이브 공연 기술에 대한 지도도 제공했다. 그의 풍부한 경험과 지식은 김다현에게 무대에 서는 방법, 관객과 소통하는 방법, 그리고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기 위한 노하우를 전수해 주었습니다. 김다현에게 있어서 이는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는 기회뿐만 아니라 경험이 풍부한 선배로부터 배우는 소중한 순간이다. 그녀는 자신이 음악의 걸작을 만들어낸 인물로부터 지도를 받게 된 것에 대해 영광으로 느끼며 이찬원 터 배움으로써 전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공연 예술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게 되었다. 김다현은 100% 열정과 노력을 기울여 결승 무대에서 탁월하고 인상적인 공연을 선보일 것으로 약속한다. 그녀는 이번 대회를 위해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노래 연습에 빠져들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탁월한 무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김다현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그녀의 결승 무대는 현역 가왕대회의 시청률 기록을 갱신할 기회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의 영향력과 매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단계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무대를 통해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 인생에 중요한 발자취를 남길 것입니다. MBN 이사는 김다현이 프로그램에 가져다준 큰 기여와 성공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다현의 성공은 그녀 개인뿐만 아니라 대회 조직팀과 팬 모두에게 자랑스러운 일로 여겨지고 있다. 김다현의 독특하고 탁월한 노래 실력 덕분에 현역 가왕대회는 지금까지보다 더욱 매력적이고 흥미진진한 대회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이찬원 작곡가의 지원 덕분에 김다현은 매우 열심히 훈련 세션을 겪어왔습니다. 그녀는 노래의 영혼, 각 음조와 가사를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진실한 감정을 관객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매 훈련 세션은 김다현이 자신의 공연 기술을 향상시키고 조형수 작곡가의 소중한 조언을 적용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열정이 결승 무대에서 그녀의 노래에 담아지게 될 것입니다.